여러분 안녕하세요. 마린폴 교실의 미스터 마린폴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해양경찰의 정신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제목을 듣자마자 나가시려고 하는 분이 계시죠? 자, 이 내용들은 저를 위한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을 위한 것입니다. 그러니만큼 끝까지 한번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해양경찰이 업무를 할 때 어떤 마음가짐으로 일을 하는가 하는 것과 관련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것은 해양경찰의 태도나 자세 등이 될 것이라고도 생각이 됩니다. 자, 이 영상을 보시는 분은 현직 해양경찰관이 계실 것이고 앞으로 해양경찰이 되려고 하는 해양경찰을 준비하시는 분도 계시겠죠. 그렇다면 현직 경찰관에게는 직접 당면한 문제가 될 것이고 또 해양경찰을 준비하신 분은 앞으로 자신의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한번 같이 생각을 해보아야 될 문제이죠. 일반 국민들이 해양경찰을 보면서 해양경찰은 어떤 마음가짐으로 일을 하시나요? 하고 질문은 하지는 않겠죠. 그렇지만 마음속으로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해양경찰을 바라보고 있고 또 일을 하고 나면 거기에 대한 평가를 자기 자신들이 보이지 않게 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우리나라의 국가기관은 과거부터 현재까지 각 기관의 실적을 바탕으로 해서 평가를 받게 해서 연말쯤 되면 기관별로 서열을 매기곤 합니다. 그런 제도와 그런 시스템이 있지만 실제로 국민들이 거기에 참여해서 평가를 한다는 것은 아주 힘든 일이죠. 제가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은 이렇게 타의에 의해서 평가를 받거나 남의 눈을 의식하는 것을 중점적으로 이야기하려고 하는 것은 전혀 아닙니다. 공무원이 한 일에 대한 평가는 국민들이 할 수 있겠지만 공무원이 일을 할 때 가지는 마음 자세는 스스로의 생각에서부터 나오는 것이죠. 해양경찰이 일을 할 때의 마음가짐도 역시 같은 맥락에서 보면 되겠습니다. 많은 국가기관에서 자신들이 하는 일에 대한 자세를 표현하는 여러 가지 슬로건이나 캐치프레이즈 같은 것들을 앞다투어 나타내고 있죠. 물론 국민들은 그 내용을 잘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해양경찰이 하는 일에도 그런 내용들이 많이 포함되어 있죠. 대표적으로 해양경찰의 미션을 포함한 핵심 가치라는 것이 있고 그 안에 그런 내용들이 들어 있습니다. 또 해양경찰 헌장 안에 그런 내용이 들어 있고요. 해양경찰청이나 지방해양경찰기관에 들어갈 때 보면 입구에 어떤 슬로건이 적혀 있는 경우도 있고요. 해양경찰 교육원을 거쳐간 신임 교육생들이나 기존의 경찰관들이 거기에 적혀 있는 원훈을 본 적도 있을 것입니다. 또 해양경찰관이 한 번씩 부르는 해양경찰가 안에 해양경찰의 역할이나 임무와 관련된 내용이 들어있습니다. 그런 내용들 안에 해양경찰의 정신이랄까요? 해양경찰이 일을 할 때 가져야 할 태도나 자세 같은 내용들이 그 안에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러한 것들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진 것은 아니겠죠. 육십팔 년이라는 그 역사 속에서 만들어졌을 것입니다. 많은 선배 경찰관들과 현재의 경찰관들이 수많은 사건과 사고를 접하면서 경험하고 겪은 여러 가지 일들을 바탕으로 해서 만들어진 것들도 있을 것이고요. 새롭게 만들어지고 정착되고 또 변화를 거듭해서 이러한 내용들이 오늘까지 이어져 왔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것만 있는 것이 아니고 또 우리 사회가 요구하는 것도 있을 것입니다. 어떤 조직이 업무를 통해서 가져야 할 마음가짐이나 또 정신 이런 것들은 우리나라만 있는 것이 아니라 외국에도 있겠죠. 우리와 비슷한 일을 하는 미국의 코스트가드, 코스트가드의 슬로건이 무엇인지 아시나요? 그것은 미국 코스트가드의 표지장 속에 들어 있습니다. 이것은 항상 준비되어 있는 이라는 뜻의 Semper Paratus라는 용어입니다. 이 용어는 그들이 사용하는 표지, 그들의 마크 속에 글자로 명확하게 새겨져 있습니다. 여기에서 그들의 정신이 나오는 것이 아닐까요? 그리고 그들이 부르는 해양경비대 노래 안에도 이것이 들어가 있습니다.
다음에 기회가 있으면 해양경비대의 노래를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 저는 많이 들어봐서 귀에 익었습니다. 자, 이제 돌아와서 해양경찰의 정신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여러분은 어떤 정신을 가졌으면 좋겠습니까? 저는 먼저 해양경찰이 가져야 될 정신은 용기와 도전정신이라고 생각합니다. 용기라는 것은 남보다 앞장서서 일을 할 수 있는 자세를 의미하는 것이기도 하죠. 남보다 앞장서서 멋지게 일을 처리할 수 있는 자세입니다. 도전정신은 바다라는 환경에서 특히 잘 어울릴 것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늘 새로운 환경, 그 환경에 잘 적응할 수 있고 위기 상황이 발생했을 때 그것을 잘 관리할 수 있는 능력들이 여기에서 나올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용기와 도전정신이 있다면 그것을 바탕으로 해서 나올 수 있는 것이 자신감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어떤 위급한 일이 생길지라도 당황하지 않고 자신감을 가지고 일을 할 수 있다면 어떤 일이든 다 처리할 수 있지 않을까요? 그 다음에 일을 하면서 꼭 필요한 것은 전문성입니다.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되겠죠. 해양경찰이 어떤 어려운 일을 처리할 때는 일반인처럼 일을 해서는 안 됩니다. 훨씬 더 전문성을 가지고 일을 처리해야만 할 것입니다. 이것은 다 전문성에서 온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런 것들을 바탕으로 해서 신뢰를 보여주어야 됩니다. 이 신뢰는 구성원 간에 먼저 믿음이 형성이 되어야 될 것이고, 그 믿음을 바탕으로 해서 국민에게도 해양경찰의 믿음을 보여주어야지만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업무를 통해서 꼭 보여줘야 될 것은 바로 봉사정신입니다. 국민을 위해서 일을 한다는 것을 대표적으로 표시하는 것이 바로 이 봉사정신이겠죠. 또 국민이 어떠한 일을 처리해달라고 부탁할 때나 범죄 사건 등을 처리할 때 반드시 필요한 것이 업무를 공정하게 해야 된다는 것이죠. 또 정의롭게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제가 말씀드린 이러한 내용들이 해양경찰이 꼭 가져야 될 마음가짐이 아닐까 말씀드려봅니다.
더 좋은 내용들이 있다면 거기에다 여러분들의 의견을 또 첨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국가공무원인 해양경찰은 자기 자신을 위해서 하는 일도 있지만 많은 부분은 국민을 위해서 하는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국민이 어려움에 처해 있을 때 해양경찰의 도움을 요청하는 것이죠. 그럴 때는 나의 이해관계와 아무런 관련이 없이 일을 처리해야만 합니다. 이럴 때 저절로 나올 수 있는 마음가짐이 바로 해양경찰의 정신이겠죠. 해양경찰의 정신은 어떻게 보면 개개인의 조직에 대한 자부심이나 자기 자신의 명예나 긍지, 직업에 대한 가치관에서 나오는 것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것이 떳떳하고 자랑스럽다면 훨씬 더 자연스럽고 자발적인 자세가 나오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볼 때 해양경찰의 정신은 여러분들의 마음속에서 나오는 것이고 그것을 얼마든지 더 가치롭게 만들 수 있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더 좋은 해양경찰의 정신을 만들어서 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좋게 쓰는 것은 어떨까요? 오늘은 해양경찰의 정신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나날이 발전하는 해양경찰 조직을 만들어 주실 것을 기대하면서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